일단 잘 올렸습니다. 파파이브 십이 번 홀에 들어선 이정환 선수예요.
멀리 보이는 왼쪽 벙커 오른쪽에 볼을 떨어뜨려야 되거든요. 어, 볼 스피드가 칠십육까지 나왔네요.
그러네요. 스매시 팩터는 일 점 사칠.
칠. 스매시 팩터가 한 일 점 오가 나왔으면은 볼 스피드가 거의 뭐 한 칠십팔, 구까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었겠습니다.
예. 선수들이 뭐 드라이버 티샷을 할 때 많은 데이터 가운데도 스매시 팩터와 스핀량을 상당히 중요시한다고요.
그렇죠. 이 드라이브 샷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백스핀이 줄어야 되거든요.
예.
어, 그래서 선수들이 이제 그러려면은 어택 앵글이 참 중요하고, 되도록이면 이제 그 상향 타격으로 시속 한 백, 그 헤드 스피드가 많이 나올수록 어택 앵글은 조금은 이렇게 적어지게 되는 거거든요.
예.
그래도 선 그린 위에서는 같은 동반자 선수가 플레이를 하는 그 퍼팅 볼이 굴러가는 속도를 참고할 수밖에 없거든요. 어, 박은신 선수가 너무 짧게 나오니까, 약하게 나오니까 본인은 조금 세게 임팩을 했는데요.
예. 어, 박성준 선수는 잘 나왔네요.
네, 좋습니다.
오늘 뭐 이렇다 할 위기는 없었는데 박은신 선수가 십일 번 홀까지도 타수를 잃게 됐고요. 이정환 선수는 남은 거리 이백칠십사 미터입니다.
거리에 대한 부담이 아주 있는 홀이거든요.
예.
그 아주 그 전체적으로 그린까지 다 오르막 홀입니다.
이정환은 남은 거리 칠십칠 미터.
캐리로 최소한 칠십 미터 이상은 쳐야 됩니다. 그래야 마운드를 넘어가는데요. 아, 이거 어, 들어갔네요.
오, 들어갔습니다!
<laughs>
이정환!
네.
중요한 순간에 한 방이 나왔습니다. 소식을 전했나요?
<laughs> 네, 표정이 바뀌죠?
표정이 바뀌죠. 그렇죠.
<laughs>
아, 이정환 선수 분위기를 바꾸는 한 방이 드디어 나왔어요.
네.
이게 들어갔습니다.
와,
네.
본인은 처음에 몰랐어요.
네.
이 얘기를 듣고 예, <laughs> 표정이 달라지죠.
<laughs> 네. 네.
환상적인 샷 이글과 함께 십이 언더파가 되는 이정환입니다.
일, 이 라운드 토탈 이글이 두 개 나왔었는데요. 이 홀에서는. 어, 참 본인의 경기 전체 흐름을 탁 바꿀 수 있는 그런 이글샷이 나왔네요.
네, 오늘 같은 조의 박성준, 이정환 이글을 하나씩 기록합니다.
<laughs> 네. 넘어가야죠. 아, 네.
조금 짧았는데 그래도 괜찮네요.
네, 괜찮습니다.
이러면 장유빈 선수도 오늘 또 이글을 <laughs> 한번 노려볼 생각이 들 텐데.
<laughs> 그러게요. 네. 이정환 선수가 이제 표정이 좀 밝아졌습니다.
그러게요.
네.
지금까지 뭐 신경 쓸 게 참 많았잖아요.
그렇죠. 어, 본인의 로프트보다 더 증가돼서 맞으니까 백스핀이 좀 많이 걸릴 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건 스윙 궤도로 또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.
예. 이정환 선수가 샷 이글과 함께 계획이 꼬였을 때 어떻게 대응하고 침착하게 유지하느냐가 참 중요한 거죠.
<laughs> 그렇죠. 네.
사실 모든 것들이 계획대로 안 되니까요. 박성준 들어갑니다.
어, 좋습니다.
공동선두.
네.
이제 박은신, 고군택, 박성준 세 선수가 십삼 언더파입니다.
박성준 선수가 참 그동안에